안녕하세요, gardenhong입니다. 아, 제 채널에 오신 거 감사드리고요. 아, 영상 보시기 전에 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밤 아홉 시인데 지금 옥상에 올라와 있어요. 옥상에 보면 다육이들이 있죠. 보통 보면 겨울에 옥상에 다육이 있으신 분들 다 실내로 들이거나 아니면 꽁꽁 싸매 가지고 뭐 이불 덮어주고 신문지 덮어주고 하시는데, 저는 다 이렇게 오픈해 놓고 키워요. 왜냐면은 뭐 냉해 피해 전혀 없거든요. 제가 지금부터 냉해 피해 입지 않는 방법을 알-, 알려드릴게요. 보통 유튜브 보면 냉해 피해 입은 다육이 뭐 살리는 방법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깝잖아요. 꼭 살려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뭐 사실 다육이 냉해 피해 입으면 잘 안 살거든요. 그래서 냉해 피해 입은 다육이 살리는 것보다는 냉해 피해를 입지 않게 하는 방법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옥상에 이렇게 어, 추운데 올라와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천장 보세요. 천장도 뽁뽁이. 그 다음에 옆에 볼게요. 지금 설명을 드릴게요. 옆에도 다 뽁뽁이에요. 다 뽁뽁이. 예, 전체가 뽁뽁이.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나무거든요. 각목이거든요. 각목. 각목 두께가 삼 센티미터예요. 각목 밖에는 지금 비닐하우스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각목 밖에는 비닐하우스, 그 다음에 각목 두께 삼 센티미터, 그 다음에 그 안쪽에는 뽁뽁이, 그 삼 센티미터 공기층이 있는 거예요. 이게 한여름에 아니에요. 한여름이 아니고, 어, 해가 좋으면은 여기 안에 온도가 한 이십 도가 올라가요. 이십 도. 그럼 이십 도 올라가면은 이 안에 있는 공기층의 공기가 좀 데워졌겠죠. 이 데워진 공기가, 어, 밤 열두 시까지 유지가 돼요. 이십 도로 유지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조금 조금 내려가면서 열두 시까지 유지가 되는데, 그 열두 시가 되면 한 영상 삼 도까지 떨어져요. 근데 지금 아홉 시인데 오늘 날씨가 좀 흐렸거든요. 근데 아홉 시인데 지금 온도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몇 도인가? 어, 지금 영상 한 육 도, 육 도 정도 가리키네요. 지금 아홉 시인데 지금 좀 많이 떨어졌죠? 낮에 온도보다. 근데 올해는 날씨가 흐려가지고 어, 햇빛, 햇빛이 한 번도 안 났어요. 근데 지금 영상 육 도예요. 이 정도면은 다육이 냉해 피해 전혀 안 입어요. 한번 다육이 한번 건강 상태 한번 볼까요? 음, 이게 뭐 지금 우주목인데 우주목이 지금 엄청 파래요. 아주 되게 싱싱해 보이지 않으세요? 그죠? 싱싱해 보이고, 지금 다육이들이 지금, 지금 겨울인데 지금 꽃이 펴요. 지금. 지금 그것도 내 손가락, 손바닥만 하고. 어, 염자도 이게 냉해 피해 엄청 잘 있거든요. 염자. 근데도 염자도 있고. 지금 희상 같은 경우는 지금 한겨울인데도 지금 꽃이 폈어요. 온도가 어느 정도 맞으니까 꽃이 피겠죠. 그리고 이게 다육이들이 얼마나 건강하게 붙어 있는지 한번, 이 화분이 한 이십 킬로그램 대의 무게가 제-, 제가 들기가 좀 힘들거든요. 한번 흔들어 볼게요.
지금 다육이를 흔들었는데 지금 보세요. 이십 킬로그램 되는 화분이 흔들려요. 다육이가 이렇게 짱짱하게 붙어 있어요. 엄청 건강하거든요, 다육이. 지금 겨울이라 약간 웃자란 거는 있어요. 근데 뭐 괜찮아요. 예, 제가 뭐 팔 것도 아니고 제 뭐 혼자 하는 취미이기 때문에. 예. 저는 다육이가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다육이 많으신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 보면 어떤 분들은 뭐 다 뭐 몇 시간씩 옥상에 있는 거 집 안으로 들이고 하는데, 그거 왜 집 안으로 들이세요? 이게 하우스, 이중 하우스 만들어 놓으면은 뭐 그냥 그 자리에서 키울 수 있는데. 예. 그때는 엊그저께 만든, 어, 한반도 지도 화분. 예. 또 한번 다시 불이 들어오나 한번 켜볼게요. 지금 건전지 두 개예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기 스위치가 달려 있어서 이렇게 키면은, 예, 불이 들어와요. 껐다 켰다. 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잎꽂이한 거 여기도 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꼽지. 예, 잎꽂이한 것들. 예. 이게 아마, 어, 내년 가을쯤 되면 엄-, 엄청 이쁠 거예요. 그리고, 어, 이건 제가 특별히 만든 거울 화분이에요. 거울 화분. 거울 화분. 지금 제 영상 찍는 모습 지금 보이시죠? 예. 거울 화분. 여기서는 다 핸드폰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 거울 화분 제가 벽걸이용 거울 화분 만든 거예요. 이것도 잎꽂이에서 하나씩 꼽아놨는데 지금 이렇게 자구가 올라왔네요. 아주 앙증맞죠? 예, 잎, 잎꽂이한 거예요. 잎꽂이. 잎꽂이한 건데 이렇게 자구가 많이 올라왔어요. 아직도 고전, 고전하면서 올라오는 것도 있고, 이거 보세요. 또 고전하면서 올라오는 거 있고, 지금 잎꽂이한 거 보면, 예, 저건 좀 나오고 있죠. 이렇게 저는 잎꽂이한 거 이렇게 잎꽂이해서 키웠습니다. 또 다육이들 또 얼마나 건강한지 보면은 이거 보세요. 다육이들이 지금 겨울이라 많이 좀 웃자라긴 했어요. 요즘에 날씨가 계속 햇빛이 없더라고요. 근데도 엄청 건강해 보여요. 다육이들이 아주 파릇파릇하잖아요. 예. 개화선이도 꽃이 폈고, 지금 이 나무에는 얼마나 많이 다육이가 붙어 있는지, 이것도 다 잎, 잎꽂이한 건데 뭐 다육이가 너무 많이 붙어 있어서 어떻게 세, 셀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런 화분 한번 만들어 보세요. 화분이 지금 뭐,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게 용설인데, 용설도 이게 한겨울에 꽃이 피나요? 이게 좀 꽃 같죠? 자구 같진 않고 꽃 같아요. 용설이 지금 꽃망울이 지금 맺혔어요. 한겨울인데. 온도가 이 하우스 안에 온도가 용설한테 맞나 봐요. 꽃이 폈어요.
그리고 지금 이 뒤에도 지금 방울복랑, 예, 자라고 있고, 지금 보시면, 예, 이렇게 바람이 불어요. 밖에 아직 추워서. 지금 보시면 보세요. 화초들이 다 싱싱해요. 뭐 싱싱하고, 그다음에 장미허브도 싱싱하고, 그다음에 예, 아보카도, 이것도 제가 씨앗 먹고 심은 건데 지금 한겨울인데 잘 자라고 있어요. 엊그저께 영하 십오 도까지 떨어졌었는데 뭐 냉해 피해 전혀 없습니다. 다 오픈해 놓고 덮-, 덮는 거 하나도 없어요. 여기 보시면, 어, 파테크라고들 아시죠? 저는 파를 항상 길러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예, 이게 지금 한 달 좀 넘었는데 제가 물을 한 번도 안 줬어요. 물을 왜 안 줬냐면 이 안에 실내 온도가 이십 도까지 올라가요. 이십 도까지 올라가면은 이 비닐봉투에 심었잖아요. 이 비닐봉투에 심은 데에 물방울이 맺혀서 물방울이 밑으로 흘러내려가면서 여기 관수를 해요. 그래서 아직 한 달이 넘었는데 물을 한 번도 안 줬어요. 그다음에 방울복랑. 그래도 위에 보면 지금 파란 거 보이시죠? 이게 다 지금 새싹이 올라오는 거예요. 이것도 한, 얘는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크기가. 얘는 화분은 그 쓰레기통이에요, 쓰레기통. 쓰레기통이 이게 통풍이 잘 될 것 같아서 쓰레기통에 심었는데 아주 잘 자라요. 배수도 잘 되고 통풍도 잘 되고 쓰레기통 괜찮은 것 같아요. 손가락 선인장. 그 다음에 이것도 방울복랑이랑 원종 방울복랑이랑 얘는 한 몸이에요, 한 몸. 보시면 목대 보이시죠? 예, 목대가 하나예요. 목대 하나에서 원종 방울복랑이랑 그 다음에 일반 방울복랑이랑 같이 자라고 있어요. 이 원종 방울복랑이 일반 방울복랑보다 크는 속도가 빨라요. 지금 엄청 튼튼해요. 지금 어, 일반적으로 그냥 방울복랑, 원종 방울복랑만 있는 거랑 그 다음에 어, 방울복랑이랑 같이 붙어있는 방울복랑이랑 좀 틀려요, 색깔이. 이, 이쪽이 좀 더 강해 보여요. 저희는 다육이는 많지는 않아요. 많은, 많은 분들에 비해는 뭐 잘 아주 없는 거거든요. 근데 없는데 저는 그냥 특이한 다육이들만 키우려고 해요. 여기도 보면 원종 방울복랑금이 붙어 있죠. 예, 여기도 원종 방울복랑금이 붙어 있고, 지금 크는 속도가 방울복랑금 보세요. 위에가 크는 속도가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저는 언제 이렇게 컸는지 모르겠어요. 언제 이렇게 자, 자구들이 온도가 어느 정도 맞으니까는, 사실 이게 방울복랑금은 동형다육이라 사실 겨울에 성장을 하는데 또 너무 추우면 성장을 안 해요. 근데 지금 어느 정도 온도가 맞으니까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지금 뭔지 아시죠? 이게 고구마예요, 고구마. 한겨울에 옥상에 고구마가 자란다? 좀 그렇죠. 이게 지금 거의 나, 나무처럼 됐어요. 왜냐면 이게 여름부터 키운 거거든요. 저 옥상에 있는데 너무 커가지고 딱 갖다 놓을 데가 없어요. 제가 옥상에 놨는데 아직도 지금 고구마가 어, 지금 저번 주에 십오 도까지 내려갔는데도 아직도 뭐 짱짱해요. 그 다음에 용설 자구, 이것도 잎부장가 또 크고, 그 다음에 뭐 당근도 있고. 제가 이거 이중 비닐하우스 하면서 한 영하 한 칠 도 이하로 떨어지면 제가 난방을 하는데, 난방을 어떤 걸 하냐면은 여기 보이면 보이시죠? 보통 일반 난방기구는 한 삼 킬로그램 먹어요. 삼 킬로그램. 근데 얘는 일 킬로그램도 아니고 팔백 와트예요. 그리고 소로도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키우면 이게 지금, 어, 약하게 틀어놓은 거거든요. 어, 영, 한 영하 밖에 온도가 영하 칠 도, 칠 도일 때 이렇게 약하게 한번 틀어놓으면은 이 안에 온도가 영상 칠 도로, 칠 도 정도가 유지가 돼요. 밖에 아무리 추워도. 그렇기 때문에 다육이들 이렇게 콩콩 싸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다육이 겨울에도 봐야죠. 이쁜 다육이도 겨울에도 봐야 되는데 뭐 이불 덮어주고 신문지 덮어주고 꽁꽁 싸매면 언제 봅니까? 뭐 여름에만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다 다육이들 오픈해 놓고 키웁니다. 그래서, 어, 옥상에 비닐하우스 가지고 계신 분들 얼른 날 뭐야 어, 얼른 그 철물점에 가셔가지고 그 뽁뽁이 사다가 이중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난방비 절약되고 다육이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냉해 피해 없고, 온도 조절만 잘 해주시면, 그리고 뭐 영하 오 도까지는 전 난방 안 해요. 예, 영-, 영하 오 도 이상 떨어지면 그때 아까 온풍기 보셨죠? 온풍기 저거 제가 삼만 원 주고 샀나 그래요. 저거 또 뭐 한 팔백 와트 밖에 안 먹어요. 뭐 크게 틀어놔도. 그렇기 때문에 저거 틀어놓으시면, 뭐 소로 틀어놓으시면은 아마 올겨울 또, 또, 또 추워진다는데 올겨울 다육이 냉해로부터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냉해 피해 입은 다육이 살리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오픈해서 냉해 피해 입지 않게 관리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여러분들 한번 이 영상 보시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어, 지금까지, 어, 제 설명 좀 미흡하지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gardenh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